어, 친해지면 형이라도 불러도 되냐.
음,
될 것 같지?
Case by case 아니에요?
아, 되게 <laughs> 꼰대네. 이제 호칭 관련. 일단 영업적으로 호칭은 보통 고객의 직급을 많이 부르지. 뭐 대리님, 뭐 주임님, 과장님. 근데 잘 모르겠다. 높여 부르거든, 안전빵으로. 근데 이제 우리 직원 중에는 이메일로 물어보는 애가 있었지. 호칭을 뭘로 해야 되냐. <laughs> 뭐 그래서 원만하게 됐으니까. 그치만 그거는 이제 미리 알아봐야 되는 거지. 고객에 대해서. 보통 고객 리스트가 있으니까 어느 회사에 누가 있고, 호칭은 좀 기본적인 예의다. 간혹 헷갈려서 틀릴 수 있어. 뭐 전문대 상무라고 부르면 실례거든. 그, 그 회사는 직급체가 뭐가 높은지 잘 봐야 돼. 이름이 좀 호칭이 제각각이잖아. 우리 회사도 좀 이제 바뀌어서 어렵잖아. 수석 매니저, 선임 매니저, 매니저잖아.
매니저.
매니저는 좀 알기 쉬운데 수석과 선임 중에 뭐가 높을까? 수석이 더 낮은 느낌이거든. 선임 뭐 number one. 군대도 선임이 제일 높은 거잖아. <laughs> 수석은 뭔가 아, 좀 분발해야 된다 이런 느낌, 실무자 같은 느낌? 근데 우리는 거꾸로 돼 있잖아. 그러니까 그런 건 확실히 명확히 알아야 될 것 같고, 압존법이라는 거 군대 갔다 온 사람들 좀 많이 아는데, 압존법은 상대 호칭인 거야. 예를 들어 뭐 내가 우리 사업부 대표님한테 얘기할 때는 본부장, 그러니까 뭐 표현할 때 본부장이 이렇게 얘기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, 보통은 이제 다 높여야 되니까 본부장님이 이렇게 한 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더 높은 사업부 대표 듣기에는 듣는 사람 기준인 거지, 높이면 안 되는 사람 높인 거잖아. 근데 요새는 옛날처럼 군대 문화가 많이 없어져서 조금 그거를 막 빡빡하게 보진 않지만 굳이 상대를 더 신경 써준다 하면 압존법을 쓰는 게 맞다. 근데 안타깝게도 압존법은 약간 일본식 문화거든. 일본식이 그 상대 비교를 되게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인터넷 우스갯 그런 거 많잖아. 뭐 도장을 기울여 찍는 거 결제할 때 그 이렇게 높은 사람을 향해서 다 머리를 조아리는 형태가 되게 찍는 거야, 도장을. 이제 한국인은 그 안 맞거든, 정서에. 말을 안 할 뿐이지만 윗사람이어도 이 새끼 저 새끼 하잖아, 속으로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문화는 안 맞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좀 우러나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한국인들 정서는 그걸 억지로 하는 거는 좀 되게 거부감이 있잖아. 하여튼 압존법이라는 게 있어서 특히 고객사에서 얘기할 때는 좀 배려해주면 좋다. 고객사에 보통 우리가 만나는 직급자, 상급자, 팀장이지만 더 높은 사람을 만나면 이 팀장에 대해서 언급할 때는 이제 압존법을 고려해서 얘기를 해야 돼. 근데 이제 제일 곤란한 건 그 팀장이 맞은편에 있는데 무슨 팀장이 이렇게 표현할 때 조금 신경 쓰인다, 그런 부분이 있지.
제일 중요한 건 우리는 이제 영업을 하니까 영업 상대방에 대해서는 사전에 파악하고 간다. 그리고 모르면 이제 조금 비상시에는 조금 더 높여 부르는 게 있는데 그것도 안 맞을 수 있지. 내가 정확하게 모르면 뭐 대리인 줄 알고 과장님 불렀는데 뭐 과장이 아니라 차장이었다든지 사실 실제 직급은 뭐 동안일 수도 있는 거잖아.
음,
옛날 직장에 엘엠이 담당 팀에 이제 막내가 들어왔는데 아주 원숙한 얼굴이었거든.
음,
그래서 그 이제 여러 회사가 오는 세미나에 갔는데 그렇게 경쟁사 애들이 명함을 와서 받쳐서 인사를 한 거야. 아, 뭐 부장님 뭐 처음 뵙습니다. 이 업계 언제 오셨어요? 이러면 아, 사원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수많은 이렇게 동종업자들이 줄을 서서 인사하는 그런 외모였던 거지. 본인은 되게 억울했거든. 자기도 알고 보면 귀여운데. 응? 그 다음 책에 나온 것 중에 좀 웃긴 거. 친해지면 형이라도 불러도 되냐.
음,
음,
될 것 같지?
그건 case by case 아니겠습니까?
아, 되게 꼰대네. <laughs> 근데? 아, 그, 어쨌든 될 것 같잖아. 근데 거기 그 다음 제일 웃긴 게 그거였어. 오빠는 절대 안 된다.
아,
<laughs> 약간 뉘앙스가 형과 오빠는 좀 다르거든. 어? 그래서 보통 그렇게 부르는 케이스는 거의 없었던 거야. 나도 회사에서 있긴 해. 없진 않았어. 옛날 직장에. 내 바로 밑에 후배가 옆 팀에 뭐 나보다 동생인데 진짜 친해져가지고 오빠라고 부르더라고. 근데 누가 봐도 그 오빠는 진짜 아무 의미 없는 오빠였기 때문에 이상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일반적으로 오빠가 또 좀 다른 뉘앙스가 있으니까. <laughs> 오빠는 돼?
오빠요? 오빠는 아, 안 될 것 같은데.
<laughs>
누나 누나는 돼요?
아, 누나는 의외로 많이 써.
아, 그래요?
누나는 약간 있을 수가 있는 게 누나로 불릴 정도 분들이 나이가 좀 많을 수가 있어. 그러니까 직급이 엄청 높지 않고 나이 많은 분들 가끔 있거든. 그러면 또 그건 남자들한테는 그분한테 형이라고 부르기 좀 어렵잖아. 형이라는 그 뉘앙스가 나이 차가 많은 사람한테 쓰지는 못하는데 누나는 오히려 많은 사람한테는 조금 편하게, 왜냐면 그분 입장에서 젊은 호칭이잖아. 그러니까 나이 많은 분 입장에 들었을 때 어, 남자들 간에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형이라 부르면 얘가 나를 좀 편, 편하게 생각한다?
음, 음,
그리고 오해의 소지가 있지. 근데 이제 여성분들은 되게 가깝다고 느낄 수 있는 호칭이어서 쓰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. 뭐 그럴 수는 있지.
음.
사장님한테 이 잔 마시면 형이라 부른다? 이럴 수는 있지. <laughs> 그 다음날 내가 자리가 없을 수는 있지. <laughs> 그래서 호칭은 이렇게 케바케지만 기본적으로는 상대를 좀 높여주는 게 유리하고 이렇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은데.